안녕하세요, 안소장입니다. 네, 이곳은 중국 샤먼이라는 동네에 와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자유무역 경제지구로 어, 확정이 되어서 정부에서 이곳에서 많은 어, 경제활동을 할 수 있도록 어, 새롭게 개발하는 도시인데요. 어, 이번에 출장 온 이유는 이 cifnews라는 회사를, 회사와 함께 비즈니스 파트너 관련된 이야기를 하러 왔습니다. 이곳은 어마어마하게 큰 회사인데요. 깜짝 놀랐습니다. 제가 한국에서 하고 있는 모든 비즈니스를 이곳에는 기업형으로 하고 있는데요. 바로 중국 셀러들을 전 세계에 진출하기 위한 필요한 교육, 솔루션, 물류, 아이템, 플랫폼, incubating 그 모든 것들을 이 한 건물 안에서 어, 관리를 하고 있는 회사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많은 걸 좀 배우기로, 배우려고 왔고요. 또 어, 우리 회원들 분들 또 한국에 있는 저희 플랫폼과 어떤 협력을 할 수 있을지 어, 협의하러 왔는데 이틀 동안 이 회사를 미팅을 하면서 너무나 많은 걸 배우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자세한 내용들은 한국 가서 말씀드릴 텐데 어, 어, 글로벌은 이렇게 가야 되는구나라는 것을 많이 배웠습니다. 그러니까 단순하게 주먹구구로 하나씩 하나씩 상품을 올리는 게 아니고 정부와 기관이 도와서 솔루션과 물류, 아이템, 시스템을 제공하고 플랫폼을 제공해서 국내랑 해외 전 세계 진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런 비즈니스 시스템이 어, 앞으로 제가 더 자극을 받아서 한국에서도 많이 활용해 보려고 하는데요. 어, 여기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은 여기 뒤에 보시면 이게 글로벌 셀러들에게 필요한 모든 회사들을 서포트하기 위한 마케팅 회사 또는 물류 회사 뭐 등등이 들어와 있죠. 여기 보시면 라쿠텐도 들어와 있고 라쿠텐 셀러, 라쿠텐에서 어, 중국 셀러를 섭외하기 위해서 들어와 있고 관련된 물류, 마케팅, commerce들이 들어와 있습니다. 이 뒤로는 계속 보시면 나올 텐데 어, 소호 사무실, incubating 사무실도 다 제공을 하고 있고요. 어, 이번 미팅을 통해서 예상치 못한 더 많은 수익, 수확을 거게 되었고, 특히 한국과 중국의 양방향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cross border 전문 회사를 만나게 되어서 개인적으로 큰 자부심을 가지고 어, 돌아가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 이 한국에 있는 분들과 중국에 있는 기업들을 서로 어, 엮어줄 수 있고, 이를 통해 저희를 통해서 양국 간의 매출이 더 나을 수 있는 그런 일들을 예상치 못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자세한 내용들은 한국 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